자, 지금 빵은 칠백 원, 음료수는 팔백 원, 과자는 구백 원, 합쳐서 총 열여덟 개를 샀는데, 어, 빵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빵은 엑스 개를 샀다 하고, 과자가 삼천육백 원 나왔잖아. 그러면 과자는 몇 개 샀겠노? 당연히 네 개 샀겠지. 그러면 음료수는, 어, X랑 사랑 음료수 개수를 더했는 게 열여덟이므로 음료수는 몇 개 샀다고 생각할 수 있겠다? 십사 마이너스 엑스 개 샀다고 말할 수 있지. 그래, 세 개 더하면 열여덟 될 거니까. 그러면 금액은 칠백 원짜리 빵 X개 샀으니까 칠백 엑스고 팔백 원짜리 음료수는 십사 마이너스 X 곱하면 되겠네. 이때 요 세 개 다 더했는 게 만 삼천구백 원이 돼야 되겠네. 자, 계산해 볼게요. 칠백 엑스 플러스 팔백에 십사 빼기 X 더하기 삼천육백 원은 만 삼천구백 원이다 가 되고, 이때 전개하면 칠백 엑스 더하기 팔백 곱하기 십사 마이너스 팔백 엑스 더하기 삼천육백은 만 삼천구백이다. 됐죠? 이때 동량 계산을 하면 칠백이랑 팔백이랑 빼면 마이너스 백 엑스, 그 다음에 팔백, 이항할게요. 숫자는 이항하면 만 삼천구백 빼기 팔백 곱하기 십사 빼기 삼천육백이 되고, 양변에 백으로 마이너스 백으로 나눠, 나누어 버리면 마이너스 백삼십구 플러스 팔 곱하기 십사 플러스 삼십육이 되겠네. 어. 그러면 상수항 계산할게요. 마이너스 백삼십구 플러스 팔 곱하기 십사는 사, 팔, 삼십이, 팔, 이, 팔, 백삼, 백십이가 되겠죠? 그 다음에 더하기 삼십육. 먼저 양수 더하면 백사십팔에서 마이너스 백삼십구를 하게 되면 x는 구네, 구. 이때 빵은 몇 개 샀다? 아홉 개 샀다고 말합니다.